나 완전 알았잖아.
뭐를? <laughs> 저 말투도 우리 이제 진짜 아저씨 같아.
완전 알아버렸잖아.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잘 잘랐다.
Look at this, look at this.
대박.
밤은 맞았어요. 근데 엄청 큰 주차장이 아니었어요. 이거 2020년도 계시고 1200일도 되게 오래 지내셨다. 1100일, 1000일. 자, 그러면은 우리 1000일 때가 언제였죠?
꿀맛.
개그 밴드, 웃음과 감동을 주는 짱구 밴드. 웃음과 감동을 주는 짱구 밴드가 이제 같이 공존할 수 있는 말이군요. 난 그런 게 되게 좋아요.
그러게요.
근데
형이 생각보다 손재주가 많이 없어졌다.
뭐가?
뭐 하는 거야 이게?
내가 알아서 할게.
그래.
아, 마음처럼 안 돼.
그러니까 형 옛날 같지 않다니까 진짜로.
왜 그거 안 해? 알아서 할게요. 왜 안 해?
한번 했잖아.
알아서 못 하고 있잖아. 옛날 같지 않아 우리 찬이 형.
자, 축하 노래 부를게요.
좋습니다.
1, 2, 3, 4.
2000일 축하합니다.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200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왈왈이 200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루시의 2000일 축하합니다.